한국이 하나의 장르로 자리 잡게 되면서 세계적으로 그 위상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이정후 선수가 엠엘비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면서 미디어 콘텐츠 외에도 한국의 위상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런 파급력으로 인한 것인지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 입장에서는 이런 열풍이 감사하고 뿌듯한 일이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학계에서는 이런 한국어 열풍이 특이하다고 표현하기도 했다고 하죠. 일반적으로 한 언어가 큰 인기를 끄는 이유는 대부분 특정 목적에 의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더 깊은 학문을 연구하기 위함이라든가 취직을 하기 위함이었는데요. 하지만 한국어는 스스로 흥미를 가지고 자발적으로 공부하는 등 취미 개념으로 배우려는 것이기에 아예 목표 자체도 다르다고 하죠. 특이하게도 친구들과 대화 주제가 통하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한국어 열풍 덕분에 그다지 관심이 없다고 표현한 미국인들조차도 한국어 단어를 몇 가지 아는 것이 당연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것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와 같이 예쁘면서도 자주 쓰는 말들 위주라는데요. 하지만 이것보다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한국어 단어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라면 무조건 사용하는 단어이기도 하죠. 바로 한국의 욕이 외국인 사이에서는 필수로 알려진 한국 단어입니다. 아무래도 한국 드라마, 영화를 보다가 한국의 매력에 빠진 사람들이 많다 보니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를 기억할 수밖에 없는데요. 더군다나 강한 악센트로 귀에 꽂히는 단어이다 보니 쉽게 배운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배우지 말았으면 하는 단어이지만 생각해보면 우리도 외국어를 배울 때 욕을 가장 기억을 잘하는 편이니 만국 공통적 특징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욕을 배운 것이 잘한 행동은 아니지만 그만큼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일어난 해프닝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특히 시옷, 비읍이 들어간 욕을 가장 먼저 배운다고 하는데요. 그 찰진 억양 덕분에 확실히 욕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욕보다 더 감정을 표현하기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덕분에 최근 해외에 나가는 사람이 있다면 외국에서 한국 욕을 하지 말라는 조언들이 줄을 잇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욕을 하더라도 못 알아먹었지만 요즘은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많기에 욕은 기본으로 알아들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런 상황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취미로도 언어를 배울 수 있게 만든 어플 듀오링고를 통해서입니다. 해당 어플은 누적 가입자만 오억 명인 세계 최대 외국어 학습 어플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오징어 게임이 큰 인기를 얻었던 이십일 년에는 한국어를 배우는 비율이 영국에서는 칠십육 퍼센트, 미국에서는 사십 퍼센트로 크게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미국에 있는 브라운대의 경우에는 오징어 게임이 방영되기 전까지만 해도 서툰 모국어를 보완하려는 한인 수강생들이 대다수였지만 방영되고 난 후에는 비한인 수강생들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은 놀랍게도 한 번 더 벌어졌는데요. 바로 작년에 오징어 게임 투가 방영된 후 한국어 학습자가 사십 퍼센트 늘어났던 것입니다. 심지어 앞서 이야기한 듀오링고는 시즌 투 공개가 되기 전 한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협업까지 진행했는데요. 오징어 게임 시리즈 속에 마흔 개 이상의 키워드와 문장을 제공하며 한국어에 대한 흥미를 더 이끌어낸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어에 대한 관심사가 높아지면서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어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과학적인 요소입니다. 한글 자체가 과학적 요소가 다분하다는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런 사실은 한국어를 처음 배우는 외국인들이 더 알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언어를 배우면서 혀의 모양까지 그리면서 배우는 언어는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인데요. 특히 자음의 경우 혀 모양을 보면서 배우다 보면 발음과 함께 혀 모양이 자음의 모양과 비슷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 신기하다고 느낀다고 하는데요. 더군다나 한국어는 다른 언어와는 다르게 소리가 나는 대로 작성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영어의 경우 케이크라고 발음되지만 정작 스펠링을 작성할 때는 씨에이케이로 네 개의 스펠링이 포함되는데요. 한국어는 글자 하나당 하나의 발음이 진행되기에 그들 입장에서는 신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불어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다양한 발음을 만들어낸다는 것 역시 놀라움을 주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한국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한국어에 빠져드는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한국어에는 감성을 건드는 이타적인 배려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수고했다라는 문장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한국에 수고했다라는 말에 걸맞은 단어 자체가 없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개인적인 뜻이 담긴 단어들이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대답을 할 때도 한국은 상대방의 걱정을 안정시키거나 괜찮기 위한 말을 하는데요. 괜찮아라는 문장들도 상대방을 위한 이타적인 마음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의 I'm fine 자체가 자신의 상태를 드러내는 말이기에 상대방을 안심시키려는 행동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이타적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한국에는 이타적인 표현들이 많다고 합니다. 열심히 했구나, 잘했어 등 상대방뿐만 아니라 말하는 사람 본인의 마음을 다독이는 감성적인 의미의 말들이 많아 한국어를 배울수록 위로를 받았다는 사람들도 존재했는데요. 심지어는 한글 자체가 감성적이라는 의견도 존재했습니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글 자체가 그림 형상을 띠고 있으며 귀엽다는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동그라미로 이루어진 이응이 들어간 단어들은 더욱 귀여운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센 발음들도 이응이 들어가게 되면 귀여운 발음으로 변하게 되는 것도 재밌다는 평이 있었는데요. 이와 비슷한 느낌으로 옷이라는 단어 자체가 재밌다는 외국인들도 많았습니다. 옷이라는 단어는 한국인들에게는 그저 글자에 불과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사람 모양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그 단어의 뜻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다고 하죠. 외국인이라고 생각하시고 해당 단어를 하나씩 살펴보게 된다면 고개를 끄덕이게 되실 텐데요. 옷의 이응은 머리, 오가 상반신, 시옷이 하반신이라고 생각한다면 사람의 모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귀여운 특징을 발견하게 된 외국인들은 한국어에 대한 흥미가 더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이렇게 한국어를 배우다 보면 외국인들은 또 다른 매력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바로 한글과 기호를 혼합하여 감정을 나타내는 이모티콘 때문인데요. 사실 문자로 된 이모티콘은 어느 나라에서든 다 존재합니다. 한국, 일본, 중국 등의 아시아를 포함하여 서양권에서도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기호를 이용하여 표정을 만든 이모티콘을 처음 창조한 곳이기도 하기에 흔히 사용됩니다. 그렇다 보니 한국의 문자 이모티콘이 그렇게 매력적으로 느껴지기는 어려울 듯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더 집중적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그 차이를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이런 이모티콘의 형태가 다른 곳은 중국인데요. 중국은 얼굴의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닌 중국 발음과 비슷한 단어들을 사용하여 이모티콘으로 나타냅니다. 그렇기에 표정으로 볼만한 문자 이모티콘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데요. 그에 반하여 일본은 한국과 비슷한 편입니다. 오히려 한국보다 더 많은 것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다양한 얼굴 이모티콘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과 다른 점이 존재합니다. 대부분 기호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기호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한국어를 이용한 표정들도 많이 존재하는데요. 슬플 때는 유유 혹은 우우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그 외에도 우를 이용하여 분위기가 싸해질 만한 순간에 등장시키기도 하는데요. 재밌는 것은 이런 표현들이 입으로 발음을 해도 감정을 충분히 표출해낸다는 것입니다. 그에 반하여 서양의 이모티콘은 조금 다른데요. 똑바로 봤을 때 얼굴 표정으로 확인되는 것이 아닌 고개를 돌려야만 해당 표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동양의 서양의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동양의 경우 눈을 보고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서양은 반대로 입을 보면서 감정을 유추해내려는 경우가 많아 이모티콘 역시 입에 초점을 둔 편이죠. 그래서 표정을 살펴보면 눈 부분은 비슷한 편이지만 입 부분만 계속 바뀌며 표정이 변화된다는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간절해지지 않는다는 단점과 고개를 돌려야 하는 점이 포함되는데요. 한국에서 사용하는 문자 이모티콘은 최대한 간결함을 살리는 편입니다. 한글을 이용해 표정을 만들 수 있다는 것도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죠. 그렇다 보니 한글이 더욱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상태를 드러내는 이모티콘이라 볼 수 있는 한글은 크크크입니다. 사실 이게 무슨 이모티콘이며 상태를 드러내는 것이냐고 의아하실 수도 있으나 서양권에서는 아무리 재밌더라도 엘오엘이라고 표현하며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에 자신이 얼마나 재밌게 느끼는지 제대로 표현되지 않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크크크를 보게 되면 간결하면서도 개수에 따라 본인이 얼마나 웃었던 것인지 확실하게 표현해주는 느낌이라서 좋다고 하는데요. 더군다나 중국처럼 하하로 발음된다거나 일본처럼 더블유더블유더블유 같은 웃음소리와 다른 웃음 표현도 아니라서 좋다고 하죠. 실제 정말 웃겼을 때 나는 소리와 비슷한 크크크가 훨씬 비슷해서 더 와닿는다고 합니다. 이런 하나에도 발음과 감정 표현이 제대로 되니 그들 입장에서는 더욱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언어로 등극한 것인데요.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다 보면 한국인이라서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것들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특이하게 작용하는지 느껴지는 듯하네요. 그래서인지 예전에는 한국어를 젊은 세대들이 많이 배우는 언어라고 알려졌지만 지금은 남녀노소 모두가 배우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현재 한국어 강사가 모자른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덕분에 은퇴를 앞둔 한국인들이 한국어 교원으로 활동하기 위한 도전에 뛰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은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자신감을 되찾고 외국인들은 한국어를 배우며 위로를 받고 있는 상황인 것인데요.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님의 바람처럼 한글이 많은 백성들을 널리 이롭게 하는 상황인 것을 보니 그 뜻이 길이 길이 보존될 것으로 보이네요.